에스에스지 랜더스 필드에서 열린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기아 타이거즈의 김도영 선수는 희비가 엇갈리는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타이거즈가 삼에서 영으로 앞선 이 회 초 한 아웃에 일 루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김도영 선수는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 드류 앤더슨을 상대로 첫 번째 패스트볼에 반응하여 공을 중견수와 우익수 사이로 갈라놓았습니다. 일 루 주자 박찬호는 쉽게 홈을 밟았고 김도영 선수는 무사히 삼 루까지 도달했습니다. 성공적인 삼 루타에 기뻐하며 그는 팀 더그아웃을 향해 주먹을 쥐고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세리머니는 특히나 열정적이었는데 이는 이전 타석에서 박찬호가 앤더슨의 투구에 머리를 맞을 뻔한 긴박한 순간을 겪은 직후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에스에스지가 곧바로 비디오 리뷰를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김도영 선수의 환호 중에도 에스에스지의 삼 루수 최정은 끊임없이 태그 동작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리뷰 결과 김도영 선수가 기뻐하는 도중 잠시 삼 루 베이스와의 접촉이 끊겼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로 인해 심판들은 최정의 태그가 성공한 것으로 판정하고 김도영 선수를 아웃으로 선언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의 타구는 삼 루타에서 이 루타로 변경되었고 최정의 날카로운 수비 본능과 주자의 움직임을 끝까지 집중하는 모습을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이천이십삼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더블유비씨에서 또 다른 한국 선수인 케이티 위즈의 강백호가 호주팀을 상대로 이 루타를 치고도 세리머니 아웃을 당한 유사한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강백호는 너무 일찍 기뻐하다가 아웃되어 실망한 팬들로부터 비판을 받았고 이후 겸허히 사과하며 더 나은 경기를 보여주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경험은 경기가 완전히 끝나기 전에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중요한 안타에 대한 흥분은 이해할 수 있지만 선수들은 주의력을 유지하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스스로의 업적을 무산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김도영과 강백호 모두 한순간의 판단 실수가 프로야구의 빠른 흐름 속에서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젊은 선수들은 이러한 경험을 귀중한 교훈으로 삼아 기술과 정신력을 연마하여 필드에서 꾸준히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집중할 것입니다. 세리머니는 경기의 중요한 부분이지만 플레이가 공식적으로 끝날 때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세리머니 죽음의 실망을 피하고 정당하게 얻은 성공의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김도영 선수의 실수는 정말 아쉬웠어요. 하지만 이런 경험들이 선수들에게 중요한 교훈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강백호 선수의 사례와 유사하네요. 세리머니는 재미있지만 경기가 끝나기 전까지는 집중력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실수들이 선수들에게 좋은 교훈이 될 것 같아요. 선수들이 감정에 휩싸이지 않고 차분히 경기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런 실수들을 통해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김도영 선수와 강백호 선수 모두 젊은 선수들이에요. 이런 경험들을 통해 더 성숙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 기대합니다. 네, 저도 동의합니다. 김도영 선수와 강백호 선수의 실수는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이런 경험들이 선수들에게 중요한 교훈이 될 것 같습니다. 세리머니는 경기의 재미있는 부분이지만 경기가 완전히 끝나기 전까지는 집중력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실수들을 통해 선수들이 더 성숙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정에 휩싸이지 않고 차분히 경기에 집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번 사례들을 통해 선수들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김도영 선수와 강백호 선수는 아직 젊은 선수들이지만 이런 경험들을 통해 더욱 성숙해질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믿습니다. 김도영 선수 너무 아쉽다. 하지만 이번 사건이 그에게 좋은 교훈이 되었을 거라 믿습니다. 최정 선수의 수비력은 정말 대단하다. 끝까지 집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강백호 선수의 사건이 떠오르네요. 중요한 순간에 정신력을 잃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느낍니다. 김도영 선수의 열정적인 세리머니는 멋졌지만 다음에는 좀 더 신중하게 플레이했으면 좋겠어요. 프로 선수로서 끝까지 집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김도영 선수, 힘내세요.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선수들이 더욱 성숙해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박찬호 선수가 홈을 밟는 모습은 멋졌지만 김도영 선수의 아웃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앞으로 더 성장할 김도영 선수와 강백호 선수를 응원합니다. 비디오 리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선수들도 더욱 조심해야겠네요. 김도영 선수, 다음에는 꼭 성공적인 세리머니를 보여주세요. 기대합니다. 네, 저도 김도영 선수의 실수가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이 그에게 좋은 교훈이 되었을 것이라 믿습니다. 최정 선수의 수비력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끝까지 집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강백호 선수의 사례와 유사하게 중요한 순간에 정신력을 잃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열정적인 세리머니는 멋졌지만 다음에는 좀 더 신중하게 플레이했으면 좋겠네요. 프로 선수로서 끝까지 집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김도영 선수, 힘내세요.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선수들이 더욱 성숙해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박찬호 선수가 홈을 밟는 모습은 멋졌지만 김도영 선수의 아웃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앞으로 더 성장할 김도영 선수와 강백호 선수를 응원합니다. 비디오 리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선수들도 더욱 조심해야겠네요. 김도영 선수, 다음에는 꼭 성공적인 세리머니를 보여주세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플레이는 정말 인상적이었지만 세리머니를 조금만 더 늦췄으면 좋았을 거예요. 다음 경기도 기대합니다. 프로스포츠에서는 작은 실수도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김도영 선수, 더 강해지세요. 최정 선수의 끈질긴 태그는 정말 칭찬받을 만합니다. 집중력의 중요성을 보여줬습니다. 김도영 선수가 실수를 인정하고 앞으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 믿어요. 이번 경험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팬으로서 아쉬움이 크지만 김도영 선수의 성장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좋은 선수가 될 겁니다. 이 사건을 통해 다른 선수들도 큰 교훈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도영 선수의 플레이가 아쉬웠지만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응원할게요. 경기 중 작은 실수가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니 프로스포츠의 냉혹함을 느낍니다. 김도영 선수, 다음에는 꼭 성공하세요. 최정 선수의 날카로운 수비 본능, 정말 대단합니다. 이런 선수가 있어서 팀이 강해지는 거죠. 앞으로 김도영 선수와 강백호 선수 모두 이런 경험을 통해 더 단단해질 거라 믿습니다. 화이팅! 네, 김도영 선수의 플레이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세리머니를 조금만 더 늦췄다면 좋았을 것 같네요. 하지만 다음 경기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 기대합니다. 프로스포츠에서는 작은 실수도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김도영 선수가 이번 경험을 통해 더 강해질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최정 선수의 끈질긴 태그는 정말 칭찬받을 만합니다. 집중력의 중요성을 잘 보여줬죠. 김도영 선수가 실수를 인정하고 앞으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 믿어요. 이번 경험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팬으로서 아쉬움이 크지만 이번 일은 김도영 선수의 성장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좋은 선수가 될 거라 확신합니다. 이 사건을 통해 다른 선수들도 큰 교훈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보여줬죠. 김도영 선수의 플레이가 아쉬웠지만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응원할게요. 경기 중 작은 실수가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니 프로스포츠의 냉혹함을 느낍니다. 김도영 선수, 다음에는 꼭 성공하세요. 최정 선수의 날카로운 수비 본능은 정말 대단합니다. 이런 선수가 있어서 팀이 강해지는 거죠. 앞으로 김도영 선수와 강백호 선수 모두 이런 경험을 통해 더 단단해질 거라 믿습니다. 화이팅!